흐므흐. はーい。
오늘은 평범한 생활을 보내던 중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고 누군가 절 쫓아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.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? 고고! 나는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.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다. 저녁으로 먹을 걸 준비해야겠어. 응. 여기는 현관은 아니고 아파트 같은 건가 봐요. 옆집인가 봐. 이게 내 집인가 봐. 어, 쓰레기 봉투가 있어. 들어지는데? <laughs> 이거 뭐야? 왜 뱅글뱅글뱅글 돌아? 쓰레기 언젠가 버려야 되는 건가? 아, 뭐야. 아, 모든 상품이 들어지네? 는 아니네. 내 방인가? 화장실. 이거, 이거 불 켜는 건가 봐. 화장실에 거울에 내가 안 보여. <laughs> 어, 이거 우리 집 빨래바구니랑 똑같이 생겼다. 오, 약간 화장실이랑 욕실이랑 분리돼 있네. 여기가 주방인가 봐. 불 켜는 거 어딨지? 주방에 등이 있는데 등이 있으면 불 켜는 게 있지 않을까요? 여기 있다. <laughs> 밖에 비 오나 봐. 비가 오고 있어요. 비가 오는 평범한 저녁이군요. 어, 온갖 마그넷이 다 붙어있네. 나, 어다, 우와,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어. 나는 팔 안 닿겠는데? 오늘 밥은 무엇인가요? 정답, 피자! 쓰레기네. <laughs> 쓰레기잖아. 어, 쓰레기였고. 불 끄세요. 전기세 아깝잖아요. 어, 오늘 밥은 아씨, 이게 뭐야? 어... <laughs> 파스타? 뭘, 뭐지? 어쨌든 이게 오늘 밥인가? 냄비를 가스레인지 위에 올리기. 냄비를 가스레인지, 어, 방금 물 엎은 것 같은데? <laughs> 가스레인지를 켜기. 무슨 소리야? 가스레인지를 켰어요. 킨 거 맞아요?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해. 오케이. 정신없는 집을 좀 치워야겠어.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기. 쓰레기통 이거 아니야?
설마 나가야 되나? 어, 어, 쓰레기, 어, 쓰레기. 아니면 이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기. 아, 문 닫아. <laughs> 이 쓰레기였어. 어, 뭐야. 쓰레기 봉투 폐기하기 떴다. 나가야 되잖아요. 오케이. 네. 극한의 효율을 추구한다. <laughs> 극한의 효율 추구. 던져. 던져. 안 던져져. 굴려 그럼. 어? 아, 여기였어. 휴, 힘드네. 그래도 계속 해야지. 아니, 이런데 안 살아봐서 몰랐지? 이제 물이 끓고 있을 테니 만두를 넣어야 해. 아, 만두였어? 그렇구나. <laughs> 만두가 삶아질 때까지 기다리자. 만두였구나. 그렇군요. 널브러진 양말을 치워야 해. 널브러진 양말? 와, 비 소리가 엄청 크네. 널브러진 양말이 어디 있어? 이건가? 이 양말이에요? <laughs> 아니, 이거 이게 양말이라고? 개... 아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니다. 개, 개, 개 신발 같아. <laughs> 꼬리! 잠깐만요. 한 개 더 있어요. 안 돼, 안 돼. 아, 아. 쇼! 만두가 다 된 것 같아. 만두, 만두. 테이블 위에 두고 먹어. 오. 오. 나는 보통 컴퓨터 앞에서 식사를 하지. 컴퓨터? 여기다. 옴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다 먹었다. 이웃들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. 그걸 왜 봐? 관음증 뭐 이런 거야? 너는 미친놈이구나. <laughs> 이거 뭐야? 우와! 이게 뭐야? 젖소? 젖소인가? 오! 상호작용 되는 게 많네. 아니 근데 좀 치워라. 나만의 새로운 게임을 하겠어. 청소 게임. <laughs> 깜짝아. <laughs> 아, 아, 하지 마세요. 더러워. 집 치우고 사세요. 좋아요. 좋아요. 아, 잠깐만. 쓰레기 너무 많아지는데? 흠. 이것도 쓰레기야? 아, 잠깐만. 쓰레기 너무 많은데? 방 하나에 모을까? <laughs> 아니, 하라는 건 아세요. 아니, 남의 집을 왜 쳐다봐요? 그래, 좋아, 좋아. 오, 누가 춤춘다. 예. 어, 집에서 저렇게 춤을 열심히 추네. 릴스 틱토커야. 아. <laughs> 아, 틱토커서? 그렇구나. 또 누군가 있나요? 저기 누가 있다. 뭐야? 나, 나, 나 본 거야? 응? 어, 불 켜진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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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라? 와, 와, 잠깐만, 개빨라. <laughs> 그가 나에게 달려오고 있어. 숨어. 어떡해. 어떡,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디펜스 되는 거야? 아, 잠깐만. 디펜스가 되는 거 같은데? 어? 어? <laughs> 어? 어? <laughs> 어? 아, 왜 이렇게 지직거려? 가까이 왔나 보다. 가까이 오면 지직거리나? 옆에 복도에 있는 것 같은데? 디펜스가 되는데? 응, 난 닫을 거야. 응, 난 닫을 거야. <laughs> 응, 나는 닫을 거야. 가세요. 아무도 없어. <gasps> 아무도 없어요. 당신이 잘못 본 거예요. 가세요라. 가십시오. <laughs> 오, 나 죽었다. <laughs> Restart. 응, 난 다시 하면 되지. 아, 잠깐만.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? 아, 이건 좀. <laughs> 아, 이건 좀. 아, 아, 이건 좀 곤란한데. 아, 근데 어디로 숨어야 되는 거지? 아까 분명히 숨기 이랬잖아요. 도망가 이랬단 말이에요. 미션이. 문 열고 나가야 되나?
맞다. 이제 물을 끓고 있을 테니 만두를 넣어야 해. 아니면 집 안에 숨는 데가 있나? 욕실. 여기. <laughs> 여기? 이것도 양말인가? 어, 이것도 양말이구나. 발이, 발이 어떻게 돼 있는 거임? <laughs> 애기 양말 같은데. 만두 다 된 것 같아. 그래. 테이블 위에 두고 먹어야겠어. 많이 많이 물어. 다 먹었다. <laughs> 잠깐만. 이웃을 보기 전에 먼저. 오, 킬 수 있는 게 많다. 오, 조명 킬 수 있는 거 완전 많잖아. 먼저 일단 불을 다 켜자. 우와, 여기 엄청 환하다. 뭐야 이 호피. 어, 뭐야 이 마이크 표시는. 뭐야 이 호피. <laughs> 호피 화장지 거리 모임? 개귀엽다. 여기 숨으라는 건가? 마이크 뜨는 건가? 그러면 내가 또 하고 싶은 게 있지. 여기서 마이크로 나 여기 있다 하면은 바로 죽겠지. 그럼 또 해야 되겠지? 응, 절대 안 해. <laughs> 온갖 데 다 불을 켜놔. 내가 어디인지 모르게. 그리고 여기는 문을 열어놓고 여기도 문을 열어놔. 여긴 닫아놓고. 그래야 내가 이렇게 슉 다시 슉 시뮬레이션. 댄스 댄스 걸 먼저 보고. 아이 틱토커 틱토커. 이번 틱톡의 유행은 무엇인가요? 그, 그놈의 틱토커들. 근데 다른 집은 없는겨? 여집 여집. <gasps> 오빠야 이 집 말고? 근데 이렇게까지 살인하는 게 잘 보인다고? 내가 몇 층에 있는지 어떻게 그렇게 잘 보는 거임? 빨리 튀어 빨리 튀어 튀어 튀어. 와 진짜 근데 걸음 진짜 빠르다. 뭐 이렇게 저렇게 뭐, 뭐 달리기 선수세요? <laughs> 다시 갔다가 들어오냐? 왜 나갔다가 들어오는 거야? 아, 난 지금 나가야 되는 건가?
아니 나 방금 거실 갔을 때 나가야 된다. 빠지지 않아. 나 죽었다. 아니 리뷰에 인코스 돌면 큰일 나는 게임 이렇게 돼 있던데. 아니 근데 보통은 빨리 가려고 하면은 인코스를 돌지 않아요? <laughs> 인코스를 돌면 안 된다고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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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진짜로 도망갈 수 있음. 너 딱 걸렸어. 너 몇 층이야? 일, 이, 삼, 사 층. 아니지, 내가 쟤보다 위에니까 나 오, 육 층인 거 아니야? 그럴 때가 아니고요. 빨리 튀시고요. 깜짝아. 진짜 무서워. 아니 인코스 돌면 큰일 난다며. 아, <laughs> 인코스 돌라는 소리구나. <laughs> 아니 눈치 진짜 제로 모임? 와. 다시 틱토커를 보고 그리고 살인마를 봐. 어디지? 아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네. <laughs> 요정이셔? 뿅. 너 몇 층이야? 일, 이, 삼, 사, 오. 어떻게 빨리 세고 오는 거임 진짜. 근데 달리기 진짜 빠름. 와 저거는 그냥 뭐 다섯 계단을 여섯 개씩 막 점프하는 거 아임? 아니 근데 여기서 빨리 나가도 어차피 여기서 잡힌단 말이에요.
잠깐만, 몇 층이에요? 왜 안 끝나요? 끝났다! 빠이빠이! <laughs> 내가 다시 문 닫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나는 간신히 서 있을 뿐이었다. 그렇겠지. 어떤 바보가 창문 밖으로 쓰레기를 던지고 있었고 이웃들이 경찰에 신고할 것을 밝혀졌다. 경찰은 날 쫓던 미친 광기를 체포에 데려갔고 나는 그저 서서 지켜보기만 했다. 모든 것이 끝났지만 공포는 오랫동안 남아있었다. 아, 나 말고 다른 쓰레기 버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봐가지고 먼저 신고했다고? 나는 뭐임? <laughs> 왜 그 사람은 나 먼저 발견한 거예요? 쓰레기 버린 사람을 발견한다는 거 아님? 여긴가 봐. 여기 여기 빨개. 재밌었습니다.
왕. <laughs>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고 가. 다음 영상도 재밌다.